고2 모의고사 문제풀이 25년 10월 32번 문제. 32번 다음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32번은 빈칸 추론 문제. 빈칸 추론 문제풀이 팁. 빈칸 문장을 먼저 읽고 빈칸 문장에서 누락된 정보를 파악하고 그 누락된 정보를 지문에서 찾는다. 빈칸 문장에 누락된 정보를 찾기 위해 그 누락된 정보를 의문문으로 만든다. 이렇게 만들어진 의문문을 해결하기 위해 지문을 읽으면서 필요한 정보를 찾으면 된다. 32. 다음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세요. 빈칸 문장. As long ago as 1890. 1890년만큼 오래전에 The Times newspaper commented that 타임지 신문이 that 이하라고 논평했다. Knowledge had already become too vast to be manageable. 지식이라는 것이 이미 관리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 방대해져 버렸다고. Today blank. 오늘날은 blank한다. To 형용사 부사 to부정사. to부정사 하기에는 너무 형용사 또는 부사한. 마지막 빈칸 문장은 비교 구문을 통하여 바로 앞 문장과 서로 비교되고 있는 문장. 비교 구문 특징. 비교하는 두 대상 A, B는 논리적으로 같은 종류의 사물, 사람이어야 되고 A와 B는 문법적으로 대등한 형태를 취해야 된다. 병렬구조. 마지막 문장과 바로 앞 문장의 내용이 비교 문장의 형식을 취하고 있기 때문에 빈칸 문장과 앞 문장은 같은 종류의 대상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문장이다. 빈칸 앞 문장이 과거의 지식의 속성에 관하여 말하고 있는 문장이기 때문에 빈칸 문장은 오늘날의 지식의 속성에 관하여 말하고 있는 문장이어야 한다. 그래서 빈칸에는 오늘날의 지식이 어떠한 속성을 지니고 있는지에 관한 내용이 와주면 된다. 그러한 내용을 의문문으로 만들어 보면 오늘날의 지식은 어떤지 이 의문문의 내용을 기억하고 지문을 읽으면서 오늘날의 지식이 어떠한 성격을 지니고 있는지 필요한 정보를 찾아서 그 정보를 근거로 빈칸에 들어갈 말로 적절한 것을 선택을 해주면 되겠지. 첫 문장. Just as an expert in the taste and color of wine will gain much. 와인 맛과 색깔에 있어서 전문가들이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는 것처럼 by being aware of the chemistry that underlies those qualities. 그러한 특징들, 즉 와인의 맛과 색깔의 기저에 놓여있는 화학을 인식함으로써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는 것처럼 be aware of 무엇을 알다, underlie 무엇의 기초가 되다. So each perspective on the body can potentially enhance the others. 그렇게 신체에 대한 각각의 관점들도 나머지 다른 관점들을 잠재적으로 강화할 수 있다. Just A, so B. A 문장의 주어가 동사하는 것처럼 그렇게 B 문장의 주어가 동사하다. 첫 문장의 내용을 정리해보면 어떤 일들에 대한 관련 지식들이 다른 것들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내용.
And yet every specific tool, from microscope to mathematics. 그러나 현미경으로부터 수학에 이르는 모든 과학적인 도구들은 and every aspect of body, from the brain to the microorganism. 그리고 두뇌로부터 미생물에 이르는 신체의 모든 측면들은 microorganism, 미생물, requires such depth of expertise that this tends not to happen. 너무 깊은 전문적 지식을 요구해서 그 결과 이러한 일은 발생하지 않는 경향이 있다. Expertise, 전문 지식. So, such, 형용사 부사 that 주어 동사. 너무 형용사 부사에서 그 결과 주어가 동사하다. 이 문장에서 this가 받고 있는 내용은 앞 문장 전체의 내용. 앞 문장 전체를 간단히 요약해보면 관련 지식들이 다른 지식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 그러나 이런 일은 발생하지 않는 경향이 있다. 문장의 내용을 정리해보면 그러나 오늘날의 과학도구나 신체 측면들은 너무 깊이 있는 전문적인 지식을 요구해서 이런 일, 즉 서로 영향을 미치는 일은 발생하지 않는 경향이 있다. We tend to study the human body in silos. 우리는 연구하는 경향이 있다. 인간 신체를 개별적으로 분리해서. In silos, 개별적으로 분리해서. Each community sectioned from the others. 각각의 연구 공동체들이 나머지 연구 공동체들로부터 분리된 채로. Sectioned from, 구분하다. By its own specialized vocabulary. 그 자신의 전문화된 언어에 의해서. 문장의 내용을 정리해보면 우리는 인간의 신체를 개별적으로 분리해서 연구하는 경향이 있다. Research communities may be dedicated to. 연구 공동체들은 전념할지도 모른다. Be dedicated to, 뭐뭇에 전념하다. One type of scientific tool. 한 가지 종류의 과학적인 도구에 or 또는 a specific component of the body such as one type of cell. 한 가지 종류의 세포와 같은 신체의 특별한 구성 요소에. 연구 공동체들은 한 가지 종류 또는 특별한 구성 요소에만 전념할지도 모른다. 이 문장의 내용도 지식은 분리된다는 것. How different types of cell communicate with one another. 다양한 종류의 세포들이 서로서로와 의사소통하는 방식은 becomes its own specialist topic. 그것 자신의 특별한 주제가 된다. 이 문장의 내용도 지식이 분리되어 있다는 내용. Even simple forms of life on Earth are now rarely studied as a whole. 심지어 지구상에 존재하는 단순한 형태의 생명체조차도 지금은 좀처럼 하나의 전체로서 연구되어지지 않는다. As a whole, 전체적으로. And the human body is evidently much more complex. 그리고 인간의 신체는 명백하게 훨씬 더 복잡하다. 단순한 형태의 생명체조차도 지식을 얻기 위해서는 분리돼서 연구된다는 내용.
1880년만큼이나 오래전에 타임지는 논평했다. 지식은 이미 관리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 방대해져 버렸다고. Today blank. 오늘날의 지식은 어떠한 특성을 지닌다. 빈칸에는 오늘날의 지식이 지니는 특징에 관한 내용이 들어가주면 되는데 앞 지문의 내용에서 일관되게 오늘날의 모든 지식은 전문적으로 분리해서 연구한다고 했으니까 이러한 내용을 표현하고 있는 보기를 선택지에서 골라주면 되겠지. 1번부터 5번까지의 보기 중에서 2번 Nobody is an expert in the whole of anything. 어떤 사람도 전문가가 아니다. 어떤 것의 전체에 있어서. 오늘날 모든 지식은 전문적으로 분리해서 연구한다는 것은 어떤 사람도 어떤 것의 전체에 있어서 전문가가 될 수 없다는 내용과 같은 의미이지. 그래서 정답은 2번. 1번 A whole is as easy to study as its part. 전체는 그것의 부분만큼이나 연구하기 쉽다. 1번은 전혀 반대되는 내용. 3번 A single cell speaks for the entire human body. 하나의 세포가 전체 인간의 신체를 대변한다. 4번 Modern tools simplify the study of the human body. 현대적인 도구들이 인간 신체의 연구를 단순화한다. 5번 Researches across subjects have replaced isolated ones. 다양한 학문들을 아우르는 연구들이 고립된 연구들을 대체한다. 32. 다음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답은 2번이었다. 32번 문제 해설 강의 여기까지 하고 마친다. 다음 문제 해설 강의 시간에 보도록 하자. See you next time.